안녕하세요. 코딩 따라하기입니다. 오늘은 앱 디자인 따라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동전 던지기 앱에서 사용했었던 동전 이미지를 일러스트를 사용해서 그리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전 이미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를 실행하신 이후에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를 선택하고 웹을 선택하고 그리고 가로 사이즈는 1000, 그리고 세로 사이즈도 1000, 그리고 나머지 값들은 그대로 두시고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동전을 그리는데 3개의 색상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3개의 색상을 미리 먼저 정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선색이 없는 상태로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복사를 해서 총 3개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첫 번째 저희가 사용할 색상은 FFD736, 그리고 두 번째 사용할 색상은 FFB331, 그리고 세 번째 사용할 색상은 FF9414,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사용해서 동전 이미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는 그룹으로 한번 묶어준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동전 이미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을 하나 선택해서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색상은 첫 번째 색상을 사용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가운데로 정렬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Ctrl C, Ctrl F를 눌러서 원을 하나 복사해 준 이후에 원의 크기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색상은 두 번째 색상을 사용하고 그리고 다시 Ctrl C, Ctrl F로 같은 위치로 복사를 한번 해준 이후에 다시 한번 크기를 아주 조금 작게 해주고 색상은 첫 번째 색상을 선택해 줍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면 기본적인 동전의 모양을 그려줬습니다. 이제 좀 더 세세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원을 선택하고 크기를 화면과 같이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원을 선택하고 우측으로 Shift 드래그로 우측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을 Shift 클릭으로 같이 선택을 한 이후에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해서 요 필요 없는 부분을 Alt 클릭을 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가장 큰 원을 선택하고 Alt Shift 드래그로 우측으로 하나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색상을 두 번째 색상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지금 레이어가 위에 있기 때문에 레이어를 밑으로 내려주기 위해서 컨트롤 가로를 여러 번 눌러줘서 제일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체적인 동전 모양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어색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Pen tool을 선택해서 그리고 Pen tool을 선택한 상태에서 요 컨트롤 U를 눌러서 Smart Guide를 켜준 상태에서 끝부분을 선택하고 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채워줍니다. 밑에 부분도 동일하게 가장 밑에 점을 선택하고 동일하게 사각형을 하나 연결해서 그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방금 그려준 두 개의 사각형을 Shift 클릭으로 선택하고 가장 뒤에 있는 원을 세 개를 선택한 이후에서 하나로 이렇게 한 클릭을 해서 하나로 합쳐줍니다. 그리고 다시 레이어를 컨트롤 가로로 가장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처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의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 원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이 나이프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과 같이 한번 그어주고 다시 한번 밑에서 삐뚤어져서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이 부분만 따로 도형이 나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색상을 세 번째 색상을 주게 되면 이렇게 이 부분만 약간의 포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효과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사각형을 하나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색상은 하얀색, 그리고 투명도는 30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동전 위쪽으로 이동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한 이후에 회전을 해서 약간의 기울기를 회전을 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Alt 드래그해서 옆으로 하나 이동시켜 준 이후에 두 개의 크기를 조금 다르게, 하나는 좀 얇게 그리고 하나는 좀 두껍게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고 배치를 한 이후에 두 개를 Shift로 같이 선택을 하고 한 번 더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Alt 드래그로 따로 복사를 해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를 선택하고 가운데 있는 이 원을 까지 총 3개를 Shift 클릭으로 선택한 이후에 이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하고 Alt 클릭으로 이렇게 필요 없는 끝에 부분들을 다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동전에 효과가 들어가게 되고, 미리 빼놨던 걸 다시 가져와서 조금 옆부분으로 배치를 시켜주고 위치도 조금 다르게 하고 크기도 조금 크게 합니다. 요것도 Smart Guide를 Control U로 꺼준 상태에서 원하는 만큼 조금 더 크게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배치한 상태에서 두 개를 선택하고 요번에 투명도를 50 정도로 변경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의 사각형을 Shift로 선택을 하고 가장 바깥쪽에 있는 지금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Control U를 눌러서 Smart Guide를 킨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사각형을 선택하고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 원까지 세 개를 Shift 클릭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Shape Builder Tool을 다시 선택하고 Alt 클릭으로 필요 없는 끝부분들을 다 지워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되는데, 이 두 개의 도형을 선택한 이후에 레이어를 밑으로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괄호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원 끝부분에만 이 도형이 보이게 됩니다. 지금 화면과 같은 식으로 보이도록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면 기본적인 도형의 동전 이미지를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 우클릭하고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준 이후에 Shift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합니다. 정확하게 90도로 회전시켜준 이후에 정확하게 가운데로 배치를 해줍니다. 이러면 동전의 뒷면을 다 그렸습니다. 이제 동전의 앞면을 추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rtboard를 하나 추가를 한 이후에 이 동전을 새로 만든 artboard로 Alt 드래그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동전을 다시 한번 선택해서 정확하게 가운데로 정렬을 해줍니다. 동전의 앞면을 나타나기 위해서 달러 표시를 하나 그려서 이미지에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자를 하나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한 이후에 입력값들을 지우고 대문자 S값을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로 입력을 종료한 이후에 지금 글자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크기를 한 380 정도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폰트는 좀 동글동글한 폰트가 좀 더 보기가 좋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폰트 중에 그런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는 폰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 폰트를 선택할 텐데 따라 하실 때는 가지고 계신 폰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면 이제 이거를 글자에서 도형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타입에 Create Outline을 선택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사각형을 하나 중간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사각형의 끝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동그랗게 선택을 해주고 두 가지를 다 선택한 이후에 정확하게 가운데가 되도록 이렇게 정렬을 해줍니다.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하고 Alt 클릭으로 이 두 가지 부분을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달러 표시가 완성이 되고 이걸 다시 한번 선택하고 하나의 도형으로 합쳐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도형으로 정리가 되고 이제 이 도형의 색깔은 요 색과 동일하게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원하는 곳으로 위치를 해서 회전을 해서 미리 적당한 자연스러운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U로 Smart Guide를 잠시 꺼놓은 상태에서 원하는 곳에 자연스럽게 배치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 글자에 달러 표시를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선택을 한 상태에서 Effect 그리고 3D and Materials 밑에 이 다시 한번 3D Classic의 Extrude Bevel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 이제 이미지를 3D로 바꿔주는 기능인데 요 값은 저희는 39, 그 다음에 9, 마이너스 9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하고 OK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달러 표시가 3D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색깔을 좀 변경해 주기 위해서 잠깐 이쪽으로 당긴 이후에 선택된 걸 확인하시고 Object에 Expand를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Ungroup을 한번, 그리고 한 번 더 두 번, 총 두 번을 해주면 이렇게 각각의 다 분리가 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요 윗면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걸 잠깐 잠궈 놓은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을 다 선택을 하고 그룹으로 묶어주게 되면 이렇게 가장 윗면과 나머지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제 잠가놨던 걸 다시 풀어주고 요 밑에 있는 부분을 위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고 얘는 색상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요 세 번째 색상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나머지 면을 선택하고 색상을 두 번째 색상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 선택을 하고 하나의 개체로 그룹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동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하고 회전도 본인이 원하는 자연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동전의 뒷면과 동전의 앞면 두 개의 이미지를 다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이 완성된 이미지를 저장을 해서 앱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Export를 선택하시고 Export for Scene을 선택하셔서 두 개의 이미지를 저장을 하면 됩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건 포맷을 꼭 PNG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배경이 투명한 동전 이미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선택하고 Export를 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PNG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가져다가 안드로이드 프로젝트에서 import해서 앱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